년씩 해서 총 세 개의 터널이 링컨 터널이라고 하는 걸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터널 한번 진입해 보실게요.
Morning, you guys. Sightseeing tour bus. Good morning, guys. Sightseeing tour bus. Sightseeing today.
지을 수 없는 그런 어, 쓸모없는 그런 땅이 바로 이 맨하탄이었어요. 지금은 좀, 어, 누가 봐도 정말 세계적인 도시죠. 세계적인 세계 경제, 금융, 교육, 쇼핑, 문화 모든 거를 다 어, 리드하고 있는 그런 도시가 바로 뉴욕 맨하탄이라고 하는 도시입니다. 아, 그래서 예전에는 딱 브로드웨이 길 하나만 있었죠. 예, 근데 그 옆에다가 이제 직선으로 쭉쭉 뻗은 어, 이런 남북으로 된 길들을 avenue. 이정표도 한번 보시죠. One way라고 하는 이정표가 굉장히 많을 거예요. 일방통행이란 아, 말이죠. 지금 이제 십칠 가 지나고 있고 내려가면서 십육 가. 이정표도 왼쪽에는 알파벳 E가 써있고 십육 가라고 써있고 오른쪽에는 알파벳 W가 써있고 십육 가가 써있는데 요 길을 중심으로 오 번 avenue를 중심으로 왼쪽은 동쪽, 오른쪽은 west, east west를 딱 나누는 구간이 바로 이 오 번 avenue예요. 그래서 어, 같은 뭐 몇 번지라 그래도 예, 뭐 west 십육 가냐 east 십육 가냐에 따라서는 굉장히 많이 틀리게 되죠. 어, 왼쪽에 멋있는 은색깔 빌딩 하나 보이게 되는데 여기는 패션 school 중에 하나인 파슨스라고 하는 그런 학교입니다. 맨하탄 요 조그만 섬에도 있는 학교가 백오십여 개의 학교가 있어요. 왼쪽에 이런 파슨스, 뭐 에프아이티, 뭐 School of Visual Art, 플랫이라는 학교도 있고 우리 학, 한국 학생들도 많이 있죠. 뭐 패션 디자인, merchandising 뭐 여러 가지를 공부 많이 하고 있고 뉴욕이 또 패션의 도시답게 어, 유명 디자이너들 이런 분들도 그런 어, 파슨스라는 학교에 어, 많이 나오고 있죠. 쭉 내려오면서 이쪽 동네가 이제 그리니치 빌리지라 그래요. 여기는 관광객들보다는 주로 이제 학교들이 많이 있고 공부하고 있는 미국의 젊은 학생들에게 어, 많이 있는 곳 중에 하나죠. 어, 차가 저 끝까지는 갈 수가 없고요. 버스가 진입 금지가 돼 있어서 여기서 좌회전 할 텐데 정면에 보시면은 파리의 개선문을 축소해 듯한 그런 기념 아치가 있습니다. 영화 좋아하시는 분들은 아실 거예요. 어거스트 러시라는 모습을 동상한 것과 현재 대통령 때의 모습을 동상한 아, 워싱턴 스퀘어 파크, 워싱턴 광장이라고 합니다. 예전에 뉴욕 맨하탄에서는 이 대학교들 건물들의 캠퍼스를 찾아보실 수는 없어요. 이렇게 어, 워낙 땅값이 비싸다 보니까 오른쪽도 뭐 엔와이유 대학교죠. 예, 어, 대학교 부지들이 그냥 중간중간 이렇게 건물과 건물 띄엄띄엄 아이비리그에 속하진 않고요. 뉴욕 주립대학교는 따로 있고 지금 보셨던 엔와이유라고 하는 대학교는 명문 사립대학교입니다. 뭐 의대도 유명하고 영양학도 유명하고 비즈니스 school도 유명하고 네, 그런 학교가 뉴욕 University 엔와이유라고 하는 대학교죠. 차 다시 돌려갖고 저희는 아까 사선으로 가로지르고 있었던 브로드웨이라고 하는 길로 들어오셨어요. 여기가 이제 영국 사람들이 처음 왔을 때 숲이 많고 나무가 많다 그래갖고 녹색 마을이라고 불러지는 그리니치 빌리지라고 하는 곳이어서 이렇게 많이 보이게 돼요.
왼쪽 오른쪽 깃발 보시면 이제 보라색이랑 하얀색이랑 어울려져 갖고 이제 있는 횃불 모양이 이제 계속 이제 엔와이 학교 부지들이 어 이렇게 돼 있어갖고 신입생들은 좀 학교 찾는 게 쉽지는 않더라고요. 예, 오른쪽 이렇게 돼 있으면서 어, 돼 있는 거 띵크 커피라고 예전에 뭐 나왔던 그런 커피숍도 바로 어, 여기 위치를 하고 있고, 예, 어, 다 대학교 부지 쭉 보시면서 어, 내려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이 타임스퀘어는 굉장히 화려한 반면에 어, 이쪽으로 내려오시면 이제 건물이 이제 오래된, 그리고 이제 건물 외장벽에 비상계단이 있는 것도 예, 보실 수가 있고, 어, 토요일 오전이다 보니까 막 이렇게 한가하게 이렇게 내려가고 어, 있습니다. 자, 차 지나가시면서 요 신호등 말고 이제 다음 신호등 지나가실 때 보시면은 이정표에 H O U S T O N이라고 써 있을 거예요. 요 신호등 말고 다음 신호등입니다. 그래서 스펠링대로 읽으면은 휴스턴이라고 읽는 게 맞아요. 어, 미 중부 지역에 이제 휴스턴이라고 하는 지방이 있죠. 네, 뉴욕에 사는 사람들 제가 일명 뉴요커라고 부릅니다. 이 뉴요커들은 우리는 여기를 휴스턴이에요. 예. 네, 이 뉴요커들은 똑같이 어, 부르고 싶지 않다라고 같은 스펠링인데 하우스턴이라고 읽어요. 하우스턴. 예. 택시 타서 휴스턴 Street 갑시다 그러면 what 이러죠. 예, 어디 가냐고. 네, 하우스턴 Street 가자 그래야 돼서 full name이 동네 이름이 South of Houston, South의 에스오를 따고 하우스턴의 에이치오를 따서 지금 계신 동네가 소호라고 하는 동네예요. 예, 소호가 저 하우스턴 길의 남쪽에 있는 지역을 소호라고 그러고, 반면에 노호라는 말도 생겼죠. North of Houston, 하우스턴 길에 있는 북쪽에 있는 지역이다. 건물 한번 보세요. 건물 한번 보시면은 여기는 천팔백 년도 말 천구백 년도 초에 건물을 대량 생산할 수 있게 되었던 아, cast iron 공법이라고 하는 건물을 똑같은 무늬로 반복적으로 찍어내면서 거진 천구백 년도 초까지 해서 모든 건물들이 다 완공이 되게 됩니다. 예. 그래서 좀 특이한 게 뭐냐면 어제 타임스퀘어 가보셨겠지만 화려한 네온사인 간판이 다 즐비하는.